정부와 금융기관들의 본격적인 개입이 시작되면서 개인은 비트코인 한 개도 갖기 힘든 시기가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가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단순 수익률보다 나의 미래를 위한 가치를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비트코인은 하루 동안 사천 달러 이상 빠진 상태로 오십구 점 육 케이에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특별한 이슈에 의한 조정은 아닌 것으로 확인되고요. 최근 상승이 워낙 급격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과도한 롱 물량을 청산하기 위한 하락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피보나치 삼팔이 구간이 겹치는 육만 천오백 달러를 지지하면 계속해서 롱 관점을 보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하락 이탈하면서 수익 중인 현물 일정 부분을 매도하였고 추가 하락 시 분할 매수로 재진입할 생각입니다. 그토록 바라던 상승이 시원하게 나와주어서 좋았는데 추가적인 상승은 제동이 걸린 상태라 찝찝한 기분이 드는 거 보면 사람은 참 간사한 것 같네요. 아마 저와 함께 매수하신 구독자분들께서도 같은 생각이실 겁니다. 하지만 급격한 시세 분출이 되는 불장 시작 전에는 이러한 급작스러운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 생각하시어 현물 투자 중이신 분들은 보유 중인 수량 뺏기지 말고 꾸준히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결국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럼 오늘도 눈여겨볼 만한 on-chain 데이터 정보와 추천 코인 한 가지 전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on-chain 데이터는 아이에프피 지수인데요. 아이에프피 지수는 비트코인의 파생상품 거래소 흐름 지표로 현물과 파생상품 거래소 간의 비트코인 이동을 측정해 시장의 성향을 보여주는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생상품 거래소로 흐르는 비트코인 양이 증가하면 가격은 상승 흐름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하락하는 경우 가격도 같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표에서 가느다란 점선으로 표시된 아이에프피의 구십 이동평균선 위로 아이에프피가 올라갈 시 상승 시그널로, 아래로 내려갈 시 하락 시그널로 인식되는데 최근자의 상승으로 아이에프피가 아이에프피의 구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상회함에 따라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면서 초록색으로 칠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차트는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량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량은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장에서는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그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하락 조정장에서는 시장의 유동성이 상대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와 유통량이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 유통량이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는데요. 지난 하반기에 시작된 상승 장세에서 유통량이 팔 퍼센트가량 증가했으니 삼 퍼센트 증가한 현재 시점에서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뉴스와 마운트곡스와 같은 치명적인 악재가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아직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short-term holder들의 실현 가격을 보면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과거 비트코인의 가격이 short-term holder들의 실현 가격 아래에 있을 때는 지루한 횡보장이 이어졌던 반면 short-term holder 실현 가격 위로 상회하자 상승 추세가 시작되면서 하락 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한 것을 초록색 원으로 표시된 구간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short-term holder들의 실현 가격인 육십사 점 삼 케이를 돌파했던 것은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었다고 볼 수 있으며, 향후 캔들을 육십사 점 삼 케이 위에서 그려간다면 완연한 상승장이 도래했다고 판단해도 될 것입니다. 저는 빠르면 이번 주에 이것에 대한 판단이 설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다음으로 비트코인 매도 물량 데이터를 체크해봤을 때 최근 비트코인을 일주일에서 일 개월 미만으로 홀딩한 세력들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이들이 비트코인을 움직였을 때 가격 하락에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으며, 최근 나온 매도세는 금요일 잭슨홀 미팅으로 인한 단기 반등 성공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장기 보유자를 포함하여 미국 기관들의 움직임이 더욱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크게 걱정할 만한 요소는 없다고 판단하며, 파월이 잭슨홀 미팅 연설에서 매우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주었기 때문에 매도세가 확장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장에서 우려하던 크고 작은 악재들도 모두가 알게 모르게 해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캄 데이터에 의하면 마운트곡스 비트코인 월렛을 체크했을 때 이십일 년 초 보유량 대비 현재 이십삼 퍼센트의 수량만 남은 상황이며 해당 보유량은 칠십칠 퍼센트 이상 감소되고 있습니다. 매도 압력은 일시적일 뿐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겪어왔던 공포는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기회로 작용되었고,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는 지난 오 주간 유입 규모 중 가장 큰 규모가 유입되었습니다. 시장이 조용한 것 같지만 다음 도약을 위해 조용하지만 강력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가격 대비 채굴자들의 수익을 나타낸 자료를 보겠습니다. 보라색 선으로 표시된 선이 채굴자들의 수익을 나타내는 선인데요. 주황색 선으로 표시된 반감기 이후 채굴자들의 수익은 점점 내려가다가 최저점을 찍고 본격적인 상승장과 함께 급등하는 모습을 그려왔습니다. 현재가 그 최저점을 찍은 상태인데요. 앞선 세 번의 주기와 같은 흐름이라면 비트코인의 거센 상승장이 머지 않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를 조금 더 추가해서 디테일하게 체크해보면 역시나 우리는 팔월 월봉 마감이 다가오며 중요한 가격 상승 변곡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on-chain 데이터 기준 분홍색 하이 구 퍼센트 quantile 선을 상회했을 때부터 폭발적인 강세 랠리가 시작되었는데요. 현재 이 선의 위치는 육십구 점 오 케이입니다. 과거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십삼 년도 상승장이 시작되기 전 이와 같은 패턴이 꾸준히 이어져 왔으며 지금 우리는 상승장 초입을 들어가는 시기에 맞물려 있습니다. 데이터상 육십구 점 오 케이를 최소 십사 일 이상 지지해준다면 하반기 메가사이클은 시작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crypto total market cap을 보면 암호화폐 전체 시총을 육 개월봉으로 보았을 때 폭발적인 사이클이 시작되는 시기는 육 개월봉이 양봉 세 개 이후 네 번째 양봉이 출현했을 때 폭발적인 랠리가 시작됩니다. 이 패턴은 과거 십오 년도부터 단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으며 지난 이십일 년도 사이클 역시 네 번째 캔들에서 지금과 같은 조정이 있었지만 그 리스크를 모두 만회할 수 있는 기하급수적인 강세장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시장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준비 과정이 시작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직 본게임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오늘 준비한 on-chain 데이터는 여기까지고요. on-chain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체 코인 시장이 강세를 보여줄 때가 임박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에서 마침 이 코인들이 최근 업비트가 상장하고 있던 여러 코인들과 공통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또한 다른 방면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다 보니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강세장에서 높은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에 전부 집중하셔서 어떤 코인들이 있는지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나르체인입니다. 바나르체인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 구축된 플랫폼으로 최근에는 친환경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인 주식회사 알더블유에이하고 협력하여 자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해서 바나르체인은 웹쓰리 게임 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업비트가 지난 오월 달에 상장한다고 공지한 후 이 분 만에 백 퍼센트 급등한 웹쓰리 게임 지원 플랫폼인 오아시스하고 유사한 목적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해서 바나르체인은 삼천육백억 원의 자산을 운용 중인 우리나라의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해시드의 투자를 받기도 했는데요. 해시드가 투자한 코인들 중에는 비트코인에 상장된 사례가 많고 최근에 상장된 코인들 중에도 지난달 이십구일에 업비트가 상장 공지를 올리자마자 몇 분 만에 백 퍼센트 오른 바운스 토큰도 해시드의 투자를 받았다고 알려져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 거래가 시작된 오아시스하고 바운스 토큰처럼 업비트에서 게임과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을 지속적으로 상장한 데다 해당 코인들이 하나같이 몇 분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으니 해시드로부터 투자를 받고 게임과 알더블유에이 메타를 동시에 포함한 바나르체인도 업비트에 상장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현재 바나르체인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리고 비트겟을 비롯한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오아시스 네트워크의 로즈 코인입니다. 로즈는 특정 데이터를 네트워크에 업로드하여 토큰처럼 판매할 수 있는 데이터 알더블유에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기관을 대상으로 특수한 목적을 지닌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인 오아시스 랩스를 설립하여 운영하는 중이라는 점에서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 메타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로즈는 앞에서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대형 투자사인 해시드가 투자한 코인이기도 한데요. 해시드에서 투자한 코인들은 업비트에 상장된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으며 국내 투자자들은 이전부터 로즈 코인의 업비트 상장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업비트가 로즈처럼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운영 중인 아카시 네트워크라든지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인 제타체인과 바운스 토큰을 원화 상장했으며 이들 모두 상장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강력한 상승을 경험했으니 방금 전에 세 가지 코인이 지닌 특성을 전부 포함하고 있으면서 해시드의 투자를 받은 로즈도 업비트에 상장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로즈는 지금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겟을 비롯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앞서 등장한 바나르체인과 로즈의 특성에다가 최근 업비트에 상장된 새로운 메타의 코인하고도 접점을 지니고 있으며 해시드의 투자도 받았다는 점에서 앞으로 업비트 상장과 함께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코인은 네트워크 수수료가 없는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탄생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이며 이 코인은 앞서 등장한 알더블유에이는 물론 에이아이 메타에 관련된 행보를 동시에 보여주었고 우리나라의 대표 암호화폐 투자사이면서 투자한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는 경향을 보인 해시드가 이 코인에 투자했기 때문에 해당 코인이 업비트 상장을 통해서 단기 폭등하는 동시에 캐시우드의 전망을 따라 암호화폐 강세장이 찾아왔을 때 장기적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대형 투자기관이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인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 전망대로 알더블유에이와 인공지능 그리고 게임 메타의 지속적인 강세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 업비트가 앞서 등장한 여러 메타하고 관련된 수많은 코인을 신규 상장하여 급등을 불러오고 있는 데다 추가 상장도 예상되고 있는 지금 다양한 메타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이자 투자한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된 사례가 많은 해시드의 투자를 받았다는 점에서 업비트 상장을 기회로 폭등할 잠재력을 지녔다고 볼 수 있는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스케일 코인인데요. 스케일은 네트워크 수수료가 전혀 들지 않는 분산형 네트워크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입니다. 스케일은 앞서 말씀드린 알더블유에이, 게임, 에이아이 메타에 관련된 활동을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일단 알더블유에이 관해서는 큐리오다오라는 탈중앙 조직과 함께 스케일 네트워크를 통해 가스비가 들지 않는 실물 기반 엔에프티를 출시하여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스케일의 활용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이어서 게임 분야도 스케일을 기반으로 하는 여러 게임들이 출시되었으며 미국을 대표하는 아이비리그 대학 중 한 곳인 다트머스 대학의 블록체인 연구 부서에서 밝힌 자료에 따르면 스케일이 다른 게임 관련 블록체인에 비해 압도적인 transaction 처리량을 기록하여 일 위를 차지했고, 대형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 코인게코도 게임 분야에 속한 블록체인 중에 스케일의 활성 주소 수가 가장 많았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를 통해 스케일이 게임 메타에서 상당한 위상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블록체인 지식에 특화된 챗지피티 형식의 챗봇을 운영 중인 체인지피티를 비롯한 여러 에이아이 프로젝트가 스케일을 기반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삼천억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우리나라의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해시드가 스케일에 투자했다는 사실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시드가 투자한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업비트에 상장된 사례들이 매우 많았고, 최근에도 해시드가 투자한 코인들 중 지난 오월달 상장 공지가 올라오자마자 몇 분 만에 백 퍼센트 급등한 바운스 토큰이 해시드에서 투자한 코인 중에 하나였죠. 이를 바탕으로 스케일 역시 업비트에 상장되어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